안녕하세요. YCDIS입니다. 이번 시간은 Solid Edge의 도면 환경인 Draft의 template 세팅, 3D 가져오기, View Wizard, 링크 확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도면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기본적으로 확인해야 할 옵션 및 template 세팅 방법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Solid Edge의 기본 투시도법은 일각법으로 되어 있는데 옵션의 Drawing Standard 탭에서 삼각법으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도면 작성 시 다른 부분은 작업 중에도 수정이 가능하지만 이 투시도법은 view를 처음에 만들고 나서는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시트에 표시되는 내용 중 화면 오른쪽 상단 및 하단에 있는 내용이 선택되지 않습니다. 현재 위치한 이 시트에서는 선택이 불가능하며 template을 만드는 시트, 즉 백그라운드 시트에 만들어진 내용입니다. 화면 하단의 시트 1번 탭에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Edit Background를 선택하게 되면 숨겨져 있던 백그라운드 시트가 나타납니다. 이 백그라운드 시트에서 표제란, 즉 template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트 1번에 연결되어 있는 백그라운드, 즉 template 시트는 A2 시트입니다. 간단히 상단의 내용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될 추가적인 표제란 등을 스케치와 주석 등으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에서 치수 및 라인 등의 색상 및 폰트 등을 수정하거나 추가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치수의 색상과 폰트를 지정하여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template을 저장하는데 저장 위치는 Solid Edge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 C 드라이브에 Program Files에 지멘스에 Solid Edge 2020 폴더 안에 template 폴더에 저장하면 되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폴더를 다시 만드셔도 되지만 지금은 기본 template인 isometric 폴더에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면 Solid Edge 메인 화면의 New 탭에서 Edit List를 누르면 이렇게 추가된 template을 확인할 수 있고 OK를 누르게 되면 기본 template으로 지정됩니다. 모든 환경의 세팅 방법은 동일하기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도면에 3D를 삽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파트나 assembly 모두 방법이 같습니다. 도면 예제 1번 파트 환경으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D 환경에서 어플리케이션 버튼에 New 탭, Drawing of Active Model을 눌러 여러분이 사용할 template을 선택하는데 이번에는 새롭게 만든 template을 선택합니다. OK를 누르면 바로 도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또는 라이브러리 창에서 3D를 바로 드래그하여 도면에 삽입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온 view를 클릭하여 확정 짓기 전에 Drawing View Wizard 옵션을 눌러봅니다. 파트와 assembly는 조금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저장된 configuration이 있다면 그 내역을 가지고 올 것인지 hidden line 또는 tangent line의 표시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Drawing View Layout을 이용해서 기본 view가 되는 front view, 즉 정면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Custom을 눌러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을 정면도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번에 표시해야 할 방향의 view를 선택해주고 OK를 눌러줍니다. 정상적으로 3D와 연결된 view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는 3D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그렇다면 3D와 연결이 끊어진 도면인 LinkX 파일을 오픈해 보겠습니다.
링크가 끊어졌다는 경고 표시를 띄워주고 view 테두리에 황색 라인이 표시됩니다. 더블 클릭을 해도 반응이 없습니다. 이렇게 boundary의 색상으로 view의 링크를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며 링크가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Draft의 template 세팅, 3D 가져오기, View Wizard, 링크 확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